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남부발전의 하동화력본부 총무팀에 근무하고 있는 박세희입니다. 제가 먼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팁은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자신의 장단점을 잘 파악하는 겁니다. 그리고 장점을 극대화하도록 노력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의 경우에는 저의 장점이 말하기라고 생각을 해서 밤에 책을 소리내면서 읽기도 하고 좀 더 사람들에게 편안한 인상을 주면서 말할 수 있는 방법을 거울 보고 많이 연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같이 스터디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외로운 싸움이 될 수 있는데 같이 어려움을 공유하고 그리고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언제나 자신감을 잃지 마세요. 여러분들께서 면접에 가게 되시면 그동안 생활했던 그런 감정들, 정서들이 얼굴에 담겨 있어서 아무리 밝은 목소리로 말씀을 하셔도 뭔가가 자신 없어 보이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면접에서 그런 건 좋지 않거든요. 가장 좋은 건 바로 긍정적이고 확신에 찬 에너지를 발산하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취업 전선에서 살아남으셔서 좋은 직장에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남부발전에서 뵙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